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이번에는 코튼 체크 이중지 율마, 율마 체크입니다.
네. 아,
이게 이제 뒷바닥은 좀 컬러가 좀 다른가요? 네. 예, 큰 체크죠.
달, 아니, 똑같아요.
네네네.
똑같아요.
네네. 예, 체크.
저 앞뒤가 구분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속안에고 겉하고 원단 자체가 여기는 약간 면 종류고, 그래도, 그래도 이중지예요.
아, 네네. 네네. 네. 네. 이 선염으로 이거는 실을 한 가닥 한 가닥 염색을 해서 짠 선염지, 이 프린트가 아닙니다.
이중지. 네네.
그래서 이제, 예.
네, 이거는 쉽게 말하자면 요게 이제 이중지가 이 면 자체고, 여기는 약간 면 자체면서도 여기는 약간 밍크나, 그 밍크 느낌, 약간 폭삭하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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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자체가. 네네.
목선에, 목선에 아주 스카프를 한 것처럼 프리를 둘른, 네.
어. 음, 여기, 어, 이런 식으로 상당히 요 잠금은 뭐 하나 재원단으로 하나 모양을 낸 것 같죠?
네, 아주 예쁘죠? 네. 네. 뭐, 뭐 스카프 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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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여기, 여기 단추가 있으면서 쭈루루 여기 있으면서, 그리고 이제 소매단을 이렇게 모양을 여기 살짝 내면서, 그 대신 얘는 자켓 느낌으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네.
네네, 네. 자켓, 예, 자켓식으로다가, 네, 네, 네. 이렇게 포켓까지 이렇게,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옆 라인에 살짝 트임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여기 포켓이, 포켓이 양쪽으로, 양쪽으로 요런 식으로 상당히,
네, 네, 네. 이렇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를 설정을 하시고, 어, 이렇게 해서 영상을 보시면서 메모를 하셨다가, 제가 예, 수, 수백 가지 뭐가 이렇게 영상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메모를 하셨다가, 아, 저건 나한테 맞겠다, 저건 나한테 맞겠다, 저건 지금 수량이 있을래나 없을래나, 이렇게 메모를 하셨다가 문의를 주시거나, 에, 문자 문의를 주시거나 전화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지나가는 영상 보시고 전화번호만 가지고서 아까 그 브라우스 검정 거 얼마 이렇게 하면 제가 못 알아듣습니다.
어, 음, 음, 요런 느낌의, 음.
그래서 그렇게 꼭 구독, 좋아요를 설정을 하셔서, 어, 이렇게 영상, 그 많은 영상을 보시면서, 어, 이렇게 메모를 해 주셔가지고 문자 문의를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요 지금, 음, 체크 율마 블라우스 되겠습니다. 요건 아주 초특가 이만 구천 원에 드립니다. 이게 저희는 저희가 생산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칼라에 열다섯 장씩, 스무 장씩 생산해 가지고 다 이제 뭐 납품을 하거나 판매가 다 하고 나서 뭐 한 네다섯 장씩 남은 거 이렇게 그냥 초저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에, 요거 먼저 이렇게 선점하시는 분들이, 에, 득템을 하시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얘도 비싸게 나가던 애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또 그렇다고 수량이 무지무지하게 많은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네네.
요 컬러가 좀 몇 점 있고요.
네.
요 컬러는 지금 딱 한 점밖에 없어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네. 그 이왕이면 요 컬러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네. 따뜻해 보이게, 네.
지금? 네네. 어, 어, 어.
가을에. 이 자켓형 이 블라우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예, 체크 율마.
진짜 요런 식으로, 요, 요런 식으로 상당히 이게 이제 뒷모양이고, 이게 이 부분 이제 요 모양이고, 이제 뒤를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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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 뭐, 완전 자켓 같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체크 율마, 네, 자켓형 블라우스 이만 구천 원 초특가 해드립니다.
음.
이거 저희가 사실 이런 옷을 하나 만드는데 제가 이제 뭐 패턴 비용, 디자인 비용 뭐 이런 식으로 다 계산하면 요거 만드는 수공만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들어갑니다.
네.
그런 원단값하고 뭐하고 다 계산하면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는 게 보통 이제 칠, 팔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그냥 먼저 초, 수량 좀 남은 거는 이렇게 초특가에 드는 거예요. 그냥 다 손해를 보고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럴 때 이런 걸 한 점씩 구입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득템의 기회가 되겠습니다.
이 목선 너무 이쁘지 않나요?
목선이 너무 이쁘죠?
안 잠그면 또 요 모양이고, 그냥 안 잠궈도 요 모양 지금 제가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네. 네네. 네. 네네.
한번 풀어봐도 괜찮고, 그렇다고 얘를 잠가서 막 목이 조이는 건 아니에요.
네.
또 이렇게 그러면 내가 요, 요 모양으로 이온단으로 스카프하는 식으로 풀려도 요런, 요게요.
네네.
요런 식이에요.
네네.
요런 식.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여기 내가 제껴야지 이게 보이는 거지.
네네.
여기 이렇게 제껴야지 보이는 거지.
네. 네.
그러지 않으면 요러면 진짜 상당히, 어, 어, 음, 음, 음.
음. 스카프를 두른 것처럼, 네, 프리를 잡아서 이렇게 목선에 한 이렇게 아주 독특한, 예, 자켓형 블라우스 율마 이만 구천 원 초특가 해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량이 그렇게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여기까지 해드렸습니다.